오늘은 포켓몬 오토체스, 줄여서 포토체스를 가져왔다. 방법은 간단하다. 1. 같은 타입 포켓몬이 있으면 시너지가 돈다. 벌레 시너지는 파티원을 무한 증식시키는데 덕분에 남들 2마리 쓸 때 혼자 3마리 4마리 5마리 쓸 수 있다. 2. 같은 포켓몬 여러 마리 모으면 진화한다. 진화킷 딸깍으로 2마리의 진화체를 얻어보세요. 좋아 죽는 무부기. 나름 중간 보스도 있더라고요. 물, 비행 갸라도스지만 안심하십시오. 여긴 방어 상성 따윈 없으니까. 나름 회전 초밥도 나온 모습 기역기역 비읍. 이후 뜰 타입이 바뀌는 모양입니다. 버러지라고 1+1 떨이하네. 좋습니다. 볼비트와 네오피트 let's go. 환상 포켓몬이 아쉽지만 괜찮다. 사벌레 시너지로 2마리가 복사되거든요. 다구리 앞엔 장사 없다. 살충제라도 쓰는 건가? 이후 템 잡고 파티를 리모델링 했다. 아무래도 볼비트, 네오피트는 같이 있어야 할 것 같아서요. 뭐야 이게 정답이었네. 풀떼기라 그런지 더 아파 보이는 기분. 이후 불난집 전문 터리범을 만났다. 쾌청 깔고 화염방사기 쏘는 게 여간 기합이 아니었다. 하지만 태워도 태워도 계속 나오는 알까는 버러지들 기역기역. 시간 지나니 중간 보스가 전설이 됐네요. 성도지방 벌레 타입한테 다 털렸죠. 마지막 회전 초밥. 에이스 견제 너무하네. 하지만 영화관이라도 간 건지 벌레 환상 게노세크트가 뜨더라고요. 와, 환상이 복사가 된다고? 근데 상대도 초극의 시공으로를 받더라고요. 저거 재밌긴 하지. 즉사기인지 풀피 애들이 픽픽 쓰러지네요. 쿨타임이 길어 겨우 잡았다. 벌레한테 당한 트레이너. 안 나가고 쫓아오는 게 너무 무섭다. 게임도 후반부네요. 맵 가득 채울 정도로 불어났다. 확실히 이 정도 번식 속도라면 식량 고갈도 문제없겠네요.
마지막 판. 남은 돈을 모두 써서 새로 고침을 돌린다. 왜 벌레인진 모르겠지만 플라이곤도 찾아주고 1등 딜러 왕자리도 진화. 나중에 알았는데 저 검은 피는 보호막이더라고요. 어쩐지 때려도 때려도 안 까이더라. 아쉽다. 그렇게 저는 2등을 했습니다. 처음 해본 포켓몬 오토체스. 팬게임인데 퀄리티가 아주 높더라고요. 요즘 신작 씨도 말랐겠다. 기분 전환 삼아 해도 좋을 것 같다.